이거는 기술이 아니에요. 이거는
허연칙이에요.
어, 뭐야.
사람들이
고속도로입니다.
복사해서 뚝뚝뚝 붙이고 몇 가지만 수치 수정하면 금방 끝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몇십 분이면 금방 끝나는 작업.
어, 잠깐.
그러니까 이건
차들이 라이트를 켜고 오네요, 아직까지.
몇 복사해서 뚝뚝뚝 붙이고 몇 가지만 수치 수정하면 금방 끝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몇십 분이면 금방 끝나는 작업.
저, 저, 이제 승용차 라이트 켜고 저 뒤에 트럭도 깜빡깜빡 해주네요.
그러니까 이거는 조작이 아니고 창조예요.
창조죠. 이런 조작이
네, 불 켜고 다니네요.
우리가 생각했던 조작은 기술을 좀 과하게 부리지 않았을까?
네.
이거는 기술이 아니에요. 이거는
허연칙이에요.
어, 뭐야.
사람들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 혼자 볼 거라면 이런 노력을 왜 하냐고.
아하. 저기 사고 나 있었네.
조작은 기술을 좀 과하게 부리지 않았을까? 이거는 기술이 아니에요.
예. 비가 와서 흐린데 차도 불 켜고 가는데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허연칙이에요.
요거, 요 스마트폰 흔드는 것 같아요. 여기 서서 이거, 이거 안 보여요. 이거 반딧불이에요, 반딧불.
사람들이
저 차 두 대가 사고, 와! 이거 떨어져서 죽을 뻔했어. 예, 요 차 두 대가 부딪혀 갖고 트럭이 누워 있습니다.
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 혼자
야, 사람 그래도 좀 피해 있지만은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떨어졌으면 어떻게 될 뻔했겠어요. 이어지는 영상 계속 볼까요? 여기서 안 돼, 안 돼. 어, 이거 또 피하는구나. 다시 좀 더 보겠습니다.
허연칙이에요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사람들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
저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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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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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혼자 볼 거라면 이런 노력을 왜 하냐고.
예.
왜 하냐고. 울고 웃으면 자기 혼자 볼 거를 왜 자기가 조작하고 있냐고.
아이고. 예.
왜 자기 혼자 볼 거를 왜 이렇게 돈을 계속 태우고
차를 세우고. 진짜 이 차 사고 잘못하면 죽습니다. 근데 블박차가, 블박차가 엄청 큰 차 같죠? 블박차 수리비가 오천만 원, 여기 있네요. 아, 이렇게 큰 차네요. 차가 이억 정도 하는데 수리비가 오천만 원 들 거라네요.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? 누워있는 차하고 들이받은 차하고. 껌껌한 밤 시간이 아니니까. 이거요, 블박차 잘못, 나중에 보험사에서 블박차 잘못 팔, 구십 퍼센트 얘기할 겁니다. 근데 비가 와서 잘 안 보이죠. 야, 이거 동해고속도로에서 터널 앞에서 전복돼 있었다. 피하던 중 사고다. 뒤에 오는 차들한테 미리 대비라. 낮에 그랬으면요, 낮에 비상등 켜고 있었으면 앞차 과실 한 삼십 퍼센트 보는데요. 비상등, 비상등도 못 켜죠? 그러면 환한 시간은 앞차 과실 사고 난 진짜 사십 퍼센트 봅니다. 근데 지금은 비가 와서 어두워요. 그럼 앞차 과실 저는 오십 대 오십 정도? 예, 그 정도까지 얘기가 될 것 같아요. 블박차 수리비가 오천만 원이라는데 자차 보험도 없잖아요. 큰일 났습니다. 요거를 아, 이게 아스콘을 깔아놓고요. 여기가 공사하면서요. 아스콘이 예, 도로공사의 보상 요거요. 작업 후부터 빙판길로 보였습니다. 비가 내려서 구분이 안 됐고요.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건가요? 공사불량, 공사불량이라는 건 뭔가요? 도로 포장 후 아스, 아스콘 기름기가 그대로 있는, 게, 있는 것 같았어요. 아스콘 기름기와 비로 인해서 빙판길처럼 보였습니다. 아, 팔십 킬로미터로 주행하고 있었는데 예, 못 피했네요. 요거 한국도로공사에 청구 가능한가요? 글쎄요, 이건 불확실해 보이는데요. 왜냐하면 저게 도로공사로 인해서 그런 것인지 아스콘이 덜 말랐으면 아직까지 차량 통행을 못하게 했겠죠.
끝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몇십 분이면 딱 금방 끝나는 작업.
그러니까 이거는 조작이 아니고
여기 교량 구간은 교량 구간은 일반 구간과 다릅니다. 교량 구간은 일반 구간보다 특히 겨울에 추워요. 지열이 없어서. 그래서 거기는 빙판길이 되기도 하고요. 십일월 달에 뭐 빙판길이 아닌데 길에 좀 더 미끄러운 거죠. 미리 속도를 줄였어야 돼.
창조예요.
미리 미리 여기서부터. 맨들맨들 하잖아요. 저거 도로공사를 상대로 해서 어려울걸요. 아스콘 기름기가 남아있다? 예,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빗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물론 기름기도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거 인정받기 어려워. 그럼 더 조심해서 될 거 아니에요. 여기서부터 지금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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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초예요? 자, 쭉 가면서
작업이기 때문에 몇십 분이면 딱 금방 끝나는 작업.
그러니까 이거는 조작이 아니고
시간이 이때 십육 초잖아요. 십육 초에서 여기 맨들맨들하게 생겼다. 그럼 더 속도를 줄였어야지.
창조예요.
일 초, 이 초, 삼 초,
이런 조작이.
우리가 생각했던 조작은 기술을 좀 과하게 부리지 않았을까?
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십 초, 십일 초.
이거는 기술이 아니에요. 이거는
아니, 십일 초 동안 미리 속도를 줄였어야지. 이게 기름, 기름인지 비, 비, 비 때문에 그런지 그건 모르죠. 예, 좀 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기름이 일부 있을지 모르지만 이거 도로공사 상대로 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. 만약에 그때 증거 확보가 다 돼 있다. 여기 다 사진 찍고 카메라 찍, 저 동영상 찍고 해서 기름이 둥둥 떠다니는 거 그걸 촬영해 놨으면 가능성이 일부 있어요. 미리 속도를 줄였어야 되는데. 근데 저 누워있는 차, 누워있는 차 미리 보일까요? 안 보이거든요. 저 여기 빨간 거는 저 위에 터널 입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뭐, 저 빨간 거 뭐예요? 아, 여기 터널 들어갈 때 조심하라는 그런 건가요? 뭔가요? 전광판. 여기, 여기 하나 껌껌껌껌 하는 거 이거 보일까요? 이거 분명히 앞차 쪽에서는 네, 왜 들이받아? 그러면서 블박차 팔, 구십 퍼센트라고 얘기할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앞차 잘못 오십 퍼센트까지, 사십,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과실 십 퍼센트에 오백만 원씩 차이 나죠. 수리비가 오천만 원이라 그랬으니까요. 어, 그러면 요거 상대보험사에서 뭐 저게 보이겠어요? 멀리서? 안 보이죠. 사고 났으면은 뒤에 백, 저 뒤에 차가 미리 잘 보이는 곳에 삼각대 설치해야 되고, 그리고 어두우면 밤은 아니라서 불꽃 신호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요. 여기서 하려고 그러면 한 여기쯤에다가 여기쯤에다 예, 좀 그래야 미리 보이잖아요. 근데 이거 설치하러 가다 사람이 죽을 수가 있어요. 삼각대 설치하러 가다가 팔십 대 이십, 구십 대 십 그러면은 변호사 선임해서 싸워보세요. 제가 설명한 내용으로요.